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노래하는 폴킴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저를 모르는 분도 분명 계시기 때문에 저를 대표하는 노래를 몇 곡 소개하고 시작하려고 합니다. 먼저 오에스티 곡인 모든 날 모든 순간이 있고요. 또 너를 만나, 비, 초록빛, 길, 허전해 우리 만남이 안녕, 커피 한잔 할래요, 편지 있잖아, 너도 아는 그 외에도 여러 곡들이 있고요. 발라드 가수라고 많이 생각하시지만 저는 댄스곡도 같이 하고 있는 그런 가수입니다. 제가 처음 가수가 되어야겠다고 결심했을 당시에 여러분이 이미 아시겠지만 오디션 프로그램들이 정말 많았어요. 딱 떠올리실 만한 슈퍼스타 K, 위대한 탄생, 케이팝 스타, 보이스 코리아 뭐 등등등. 그리고 이런 프로에서 많은 분들에게 얼굴과 목소리를 알리면서 데뷔를 하게 된 경우들도 참 많았고요. 저 역시 이런 오디션에 나가서 멋지게 데뷔를 하길 꿈꾸면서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내가 이번에 오디션 나가서 일 등, 이 등, 이 등 정도 해서 완전 얼굴 알리고 대박 나야겠다. 대형 소속사 들어가가지고 완전 멋진 앨범 내야지. 당시 저는 오디션을 준비하면서 카페에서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었는데 제가 오디션을 앞두고 카페 사장님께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저 사장님, 제가 이제 오디션을 봐야 돼서요. 오디션 나가고 나면 앞으로 카페에서 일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감사했고요. 죄송합니다. 정확히 삼 일 뒤 저는 서울역에서 친구에게 전화를 걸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야, 나 오디션 떨어졌으니까 당장 데리러 와. 나 지금 너무 우울해. <laughs> 저는 다시 똑같은 카페로 아르바이트를 복귀를 하고요. 막막한 하루를 다시 보내게 됩니다. 오늘 저는 저만의 성공 비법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려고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폴킴 누구? 폴킴이 누구길래 폴킴 정도로 성공했다고 할 수 있는 건가? 쟤 진짜 건방지다, 거만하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저의 앞선 오디션 이야기들을 듣고 나신 후라면 폴킴이 Sebasi에 나와서 강연을 할 정도로 성공했구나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혹시 여러분 주변에 음악하는 분 계신가요? 뭐 친구, 사촌 혹은 팔촌 아니면은 부모님, 아버님, 어머님, 아버님의 친구의 자녀분들 뭐 등등등. 제 주변에는 음악을 하는 사람이 먼 육촌으로 혜희 누나와 소희 누나밖에 없었습니다. 그때는 왕래도 많지 않아서 제가 음악을 하겠다고 처음 저 음악 하겠습니다 라고 얘기했을 당시에 저의 편이 되어주는 사람이 단 한 명도 없었어요. 야, 너 음악 하지 마. 너 못해. 재능 없어. 이게 얼마나 어려운데. 이런 얘기를 많이 들었어요. 주변에서 여러분이 마침 저 가수가 꿈이에요. 저 가수가 될 거예요. 저 노래하고 있어요. 저 노래하는 가수예요. 라고 말을 듣는다면 여러분 뭐라고 말하실 것 같으세요? 제 경험을 토대로 보면은 보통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야, 스케치북 나가. <laughs> 너 스케치북 나가면 뜰 것 같아. 너 소속사 어디야? 야, 에스엠 들어가, 에스엠. 이런 얘기를 많이 들었고요. 저도 충분히 이해합니다. 저라도 똑같이 얘기했을 것 같아요. 사실 우리는 우리가 몸담고 있는 직업군 외에는 별로 아는 게 없어요. 그래서 소위 말하는 소수의 성공한 사람들을 기준으로 비교할 수밖에 없어 보입니다. 저 역시 이미 여러분이 알고 계시는 그런 유명한 뮤지션분들을 바라보면서 저의 꿈을 키웠습니다. 저 역시 스케치북 너무 나가고 싶었습니다. <laughs> 페스티벌 헤드라이너 너무 하고 싶었고요. 정말 멋진 뮤지션분들의 곡을 받아서 멋진 앨범과 억대 뮤직비디오 <laughs> 찍고 싶었습니다. 저의 꿈은 티비에 나오는 소수의 뮤지션들의 단편적인 모습을 토대로 만들어지고 있었어요. 그런 기준으로 바라본 저의 현 모습은 처참하기 짝이 없었습니다. 심지어 스스로를 가수라고 불러도 되는지, 혹은 직업란에 어, 뭐라고 적어야 되지? 학생이라고 적어야 되나? 가수라고 적어도 되나? 이런 확신도 없었고요. 자존감은 이미 바닥이 난 상태로 그런 위태로운 싸움을 계속하고 있던 와중에도 제가 포기하지 않고 계속했던 것이 하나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작곡입니다. 다른 가수들로부터 차별화하기 위한 하나의 방법이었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 일기를 적듯이 혹은 자아성찰을 하기 위한 하나의 방식이었을 수도 있습니다. 저는 정식으로 작곡을 배운 적도 없고요. 정말 어떤 천재적인 음악성이나 타고난 센스조차 없었기 때문에 곡을 쓰는 것만으로도 자존감을 굉장히 깎아내리는 작업이었어요. 일 년에 한 곡도 쓰지 못한 경우가 태반이었고요. 아, 이렇게 써도 되나? 지금 이게 듣기 좋은 건가? 아, 좀 이상한 것 같은데? 이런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그렇지만 아주 천천히 오랜 시간에 걸쳐서 저만의 소소한 이야기들을 계속 적어 나갔고요. 저의 인벤토리를 쌓아 나갔습니다. 그렇게 해서 여러 싱글과 두 장의 미니 앨범과 또 두 장의 정규 앨범까지 만들어가면서 제 안에 있는 저의 작은 이야기들에 귀 기울이는 방법을 조금씩 더 배워갑니다. 그렇게 만든 곡 중에서 가장 먼저 많은 분들의 사랑을 받았던 곡은 다름 아닌 비입니다.
그때 역시 저는 카페에서, 다른 카페에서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었는데요. 그 당시에 손님이 없었고요. 또 사장님도 마침 자리를 비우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가장 예쁜 잔을 꺼내서 손님에게 나가는 커피보다 더 정성스럽게 커피를 내려서 가장 예쁜 view가 있는 자리에 앉아서 커피를 손님처럼 마시고 있었습니다. 창밖을 바라보는데 갑자기 비가 내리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바라보고 있는데 비가 금세 그쳤습니다. 다시 비가 내리기 시작했고 멈추기를 반복했습니다. 전 생각했어요. 비가 내리다 말다 하네. 이따 퇴근할 때 우산을 챙길까 말까. 비가 내리다 말다 우산을 챙길까 말까. 이렇게 만든 비라는 노래를 가지고 가장 처음 섰던 페스티벌 무대. 당시 저는 무명에 가까웠고요. 페스티벌 무대에 선 것만으로도 감개무량한 상황이었습니다. 혹시 여러분 페스티벌 가보신 적 있으신가요? 페스티벌에 가보면 정말 다수의 가수분들이 동시다발적으로 공연을 하고 있기 때문에 본인이 원하는 곳에 가서 원하는 노래를 들을 수가 있어요. 당연히 저는 제 앞에 사람이 많이 없겠거니 마음을 굳게 먹고 실망하지 말자 하고 무대를 딱 올라갔는데 너무나 많은 분들이 제 앞에 서 계신 거예요. 제가 비가 하고 노래를 시작한 순간 엄청난 환호성이 튀어나왔습니다. 물론 저의 귀여운 외모도 한턱했습니다. <laughs> 아직까지 그날의 놀라움이 생생한데요. 사실 이때만 해도 아, 이렇게 많은 분들이 나의 노래를 알고 나를 알고 있구나, 포기하지 않고 음악하길 너무 잘했다, 이런 것들이 주된 감동 포인트였는데, 만약 그때로 다시 돌아간다면 저는 스스로에게 이런 질문을 했을 것 같아요. 왜 이렇게 많은 분들이 비라는 노래에 관심과 사랑을 주고 계신 걸까? 그저 단순히 비가 내리는 것 때문에, 혹은 국지성 호우에 대한 이야기이기 때문에 좋아했던 걸까? 제가 이 노래를 완성하기까지 일 년이 더 걸렸습니다. 일 년이 더 걸렸기 때문에 매번 노래를 다시 작업할 때마다 처음 그 멜로디와 처음 그 가사를 썼던 순간을 되돌려서 생각해야 됐어요. 이 생각을 늘 했습니다. 도대체, 도대체 그때 난 무슨 생각이었을까? 당시 저는 음악을 계속 해야 되는지 고민을 하고 있었어요. 집에서는 학교로 돌아가라, 재능 없다, 이게 얼마나 힘든데 취미로 해라, 이런 이야기들이 많았고요. 너 어떤 음악 하고 싶어? 어떤 장르의 음악을 하고 싶어? 라는 질문에 쉽게 답을 내릴 수도 없었습니다.
모든 게 그렇게 불확실하고 헷갈리고 쉽게 흔들리는 그런 상태였는데 그 알 수 없었던, 종잡을 수 없던 날씨가 저의 마음을 울린 게 아닌가 싶습니다. 이렇게 작곡을 한다는 거는 어떤 시간 혹은 순간을 재해석하고 창조해 나가는 일이라고 생각하는데요. 그러기 위해서는 나 스스로가 내 스스로에게 하는 이야기에 귀 기울일 줄 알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또 저의 노래 중에 아, 폴킴 이 정도면 노래 홍보하러 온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laughs> 이별이라는 노래가 있어요. 헤어짐은 항상 아쉬워라. 남은 것은 후회와 미련 그리움. 저는 어릴 때부터 헤어지는 게 너무나 무섭고 싫었습니다. 엄마 곁을 떠나서 할머니 집에서 자던 그 하룻밤도 너무너무 싫었고요. 보시다시피 제가 굉장히 서구적으로 생기지 않았습니까? 제가 유학 생활을 오래 해서 <laughs> 친구들과 이렇게 쉽게 만나고 지나치는 순간들이 너무 힘들었고요. 하루 만나서 이렇게 재밌게 놀다가 밤에 헤어지는 것도 싫었습니다. 나이를 먹고 다른 곳으로 진학하면서 물리적으로 멀어지는 것들도 다시 연락하고 만나면 되지만 사실 그때 그 순간에 우리는 더 이상 없는 거잖아요. 그런 이별들도 너무 가슴이 아팠습니다. 그래서 저는 정말 멋지고 쿨하게 헤어지는 어른의 저를 상상하면서 지냈고요. 결과적으로는 헤어짐이라는 단어와 아직까지도 가까워지지 못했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하면 주변에서 이렇게 얘기를 해요. 야, 너 너무 예민해. 야, 너 너무 섬세해. 야, 굳이 그렇게까지 생각할 거 있니? 이런 이야기를 종종 듣곤 하는데 참 다행히도 저는 이렇게 가슴 아팠던 순간들이 저의 마음을 들여다보고 해석하고 이해할 수 있었던 계기가 됐던 것 같아요. 쿨한 이별을 하는 저를 꿈꾸는 모습조차도 저 안에 귀 기울이고 있었다는 거를 이 노래를 완성하고 무대에서 노래를 하면서 깨닫게 됩니다. 내 안의 이야기에 귀 기울여라. 쉽게 말하면 딱 이 얘기인데 너무 식상해서 사실 이 얘기를 하고 싶지가 않았어요. 우리는 너무도 많이 자주 이 얘기를 들어왔거든요. 그래서 말을 조금 바꿔보기로 했습니다. 그때 난 무슨 생각이었을까? 그때 난 무슨 생각이었을까? 떠오르는 그때가 있으신가요? 지나온 시간들을 좀 돌아보면 정말 강력했던 감정들, 순간들이 참 많았는데 그럴 때마다 이 질문을 스스로에게 했더라면 지금쯤 뭔가 많이 달라져 있지 않았을까요? 너무나 행복했는데, 너무나 그리웠고, 너무나 힘들었고, 가슴 아팠고, 혼자 있고 싶었고, 함께 있고 싶었고, 이런 감정들을 우리는 너무도 쉽게 야, 누구나 그런 거야, 너만 그런 거 아니야, 이런 이유로 지나치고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모든 마음들을 맞닥뜨리고 해석하는 게 사실 여간 귀찮은 일도 아니고요. 시간적 여유가 없는 분들에게는 사치일 수밖에 없습니다. 떠올리고 싶지 않을 만큼 두려운 순간들을 다시 꺼내는 건 너무나 힘이 들고요. 그냥 친구들과 술 한잔 하면서 털어버리는 경우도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저의 가수로서 가장 큰 무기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사실 티비를 키면요, 요즘에는 노래나 작곡을 잘하는 분들이 왜 이렇게 많은지 경쟁 상대가 너무나 많이 늘고 있어서 저는 정말 답답합니다. 제가 생각하는 저의 가장 큰 무기는 바로 저의 이야기입니다. 분명 누군가 속으로 아, 폴킴 저렇게 식상한 얘기 결국 한다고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나만의 이야기를 하는 것, 경험 있는 그대로를 내는 게 아니라 여러 순간들, 시간들이 모아져서 나오는 나만의 이야기 말이에요. 또 제 노래 중에 길이라는 노래가 있습니다. 꿈을 찾아가, 찾아가는 이야기인데요. 찾아가면서 누가 내 맘 좀 알아줬으면 좋겠다, 이런 바람을 담은 노래예요. 누가 내 맘 좀 알아줘, 이런 내 맘 좀 알아줘. 가수라는 꿈을 이루기 위해서 넘어야 했던 현실의 벽과 주변의 시선들, 그리고 진짜 강한 척 했거든요. 아닌 척 했지만 너무나 두려웠던 제 마음들을 정말 서슴없이 적어가면서 들으시는 분들은 위로가 됐다고 하시지만 저는 다름 아닌 저 스스로에게 가장 큰 힘이 되었습니다. 내가 이렇게 힘든 순간을 잘 버텼구나, 힘들었구나, 이런 나만의 순간들이 모여서 지금의 제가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나의 이야기를 한다는 것은 힘이 생기는 일 같아요. 나의 이야기를 통해서 제 노래가 그랬듯 공감을 끌어내고요, 이야기를 나누고 사람들을 하나로 모으는 힘. 저의 노래들을 댓글을 보면 아, 내 얘기인 줄, 헐, 폴킴 내 마음속 들어왔다감? 이런 글들이 꽤 있어요. 나만 이해할 거라고 혹은 다른 사람들은 이해할 수 없을 거라고 생각하지만 사실 우리는 우리 각자의 경험과 살아온 방식으로 상대방을 바라보고 해석하고 이해하고 있어요. 내리는 비를 보면서 그 비에 집중할 수도 있지만 비 하면 떠오르는 순간들, 비를 맞으면서 겪었던 일들, 사람, 냄새 이런 것들을 떠올리듯 말이에요. 개인의 가장 일상적이고 사적인 이야기들이 우리 각자가 갖는 가장 커다란 장점이자 무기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다시 한번 말하지만 저는 오늘 저만의 성공 비법을 말씀드리기 위해서 이 자리에 서 있습니다. 저는 저만의 이야기를 나누면서 누구보다 저 스스로에게 힘이 되었고요. 저의 이야기를 가장 존중했습니다. 물론 나의 이야기에 집중하려면 다른 사람의 이야기에도 귀 기울일 줄 알아야 해요. 내가 중요한 만큼 타인도 중요하잖아요. 여러분의 이야기가 얼마나 소중하고 강력한지 오늘부터라도 그 소소한 순간들을 놓치지 않고 귀 기울여서 나만의 이야기를 찾으시길 바랍니다. 그때 난 무슨 생각이었을까? 제가 사실 신곡이 나와가지고요. 너도 아는이라는 노래가 나왔는데 제가 <laughs> 그때 난 무슨 생각이었을까? 그때 난 무슨 생각이었을까? 잔인하다 해도 모두 말해줘. 많이 들어주시면 좋겠고요. <laughs> 지금까지 노래하는 폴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